주선자냐 고민 고민하지 마. 오케이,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카카오뱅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에 있어서 지금 많이 빠져있는 그런 어떤 상황인데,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도대체 이해할 수 없어. 자, 카카오뱅크 보면요, 역시나 물량에 대한 부분이 정말 어떤 기분 나쁘게 물량에 대한 블록들이 어쩌고저쩌고 해갖고 좀 많이 나오는, 시가총액이 7.5조 원이 정말 어떤 이렇게 좀 많이 빠지는, 정말 열받네요. 진짜 투신형도 진짜 뭐야 진짜 보면 매도에 대한 부분, 외국인들도 좀 매도에 대한 부분은 좀 나오는데 다시 반응 나와주겠지. 뭐 연기금에서의 어떤 수매수세 이런 어떤 부분이 이렇게 착착착 좀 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별 상황을 보면 5.20, 5.24 뭐 이렇게 하다가 6.25로 해서 외국인들의 비중이 6.25가 된다. 그래서 개인들도 이렇게 좀 잡아주는 그런 어떤 부분에서 지금 주가에 있어서 좀 과도한 모습으로 해서 주가가 좀 많이 빠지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주가에 있어서 이런 어떤 가격선에 대한 부분에서 수급에 대한 부분이 들어오고 다시 한번 보던 재반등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재반등에 대한 부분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된다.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음봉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나왔었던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이런 어떤 가격선에서 재반등이 반드시 강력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종목에 대한 부분 연기금에서 잡아주고 있네요. 연기금에서도 이렇게 또 잡아주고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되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야, 이거 뭐 시장이 조금 내려간다고 우리의 칼뱅이가 진짜 또 땅에. 카카오뱅크가 블록딜의 기간 의무보호 해제 여파로 이렇게 하락했었던, 야 진짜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이거 싫은데 보면 그렇게 해서 의무보유가 해제된 기간에 물량이 일부 출회된 거로 본다. 야, 야, 어떤 기관들이 진짜 우리 카카오뱅크 판 거야 진짜. 아, 우정사업본부가 카카오뱅크 지분의 2.9야 블록딜 했었던. 근데 뭐 이게 뭐 나올 만큼 나온 거 아니에요 보면. 근데 중요한 거는 기업의 가치가 뭐 훼손되지 않았다, 이 점이 중요하겠죠. 기업의 가치가 훼손됐다면 걱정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인데, 기업의 가치가 훼손되지 않았다면 전혀 뭐 걱정할 거리는 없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결국에는 장기 투자해야 돼. 장기 투자하고 큰 그림을 그리고 물론 아무나 장기 투자하는 게 아니죠. 보면 근데 장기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량 폭탄 안 터져요. 진짜. 자, 이렇게 해서 기관 의무보유 확약 물량이 대규모적으로 시장에서 풀리면서 카카오뱅크가 좀 이런 부분. 자, overhang 잠재적인 매도 물량 리스크가 부각되면서 이달 중 일부 물량의 보호회수가 해제가 예정된 크래프톤과 SK바이오사이언스의 주가도 덩달아서 좀 내렸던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결국에는 우정산업본부 지분 매각으로 overhang 리스크가 부각되는 점 부정적이다. 그래서 우정사업본부의 성공적인 exit에 자극을 받은 예스24, 넷마블, 카카오뱅크 초기 투자자의 차익 실현을 노리고 향후 지분 매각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얘기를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overhang 이슈가 부각되면서 크래프톤, SK바이오사이언스의 5.21, 8.06 이렇게 하락했었던 크래프톤은 10일 기간의 물량, 그래서 1개월 의무보유가 이렇게 끝난다. 자, 이런 어떤 부분이 이렇게 착착착 이렇게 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겠죠, 보면. 그렇게 해서 자, 카카오뱅크의 하락이 좀 과도한 어떤 하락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좀 나오고 있는 하락에 대한 부분이 과도하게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에서 다시 한번 주가에 있어서 이렇게 좀 말아 올릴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좀 굉장히 좀 많이 있다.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면 카카오뱅크에 대한 부분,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주가에 있어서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반등에 대한 부분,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형들아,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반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지금은 너무 이렇게 주가가 과도하게 좀 하락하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수급에 대한 부분이 바짝 당겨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많이 있다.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뱅크에 대한 부분, 자, 월봉에 대한 부분 힘의 균형 좀 다시 눌려주다가, 자, 주봉에 대한 부분 뭡니까? 주봉에 대한 부분, 자, 51,000원에, 51,000원의 모습에서 수급에 대한 부분 들어오면서 눌려주다가, 가격에 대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재차 강력한 반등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많이 남아있다. 뭐 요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요? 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 주가의 하락선에서 여기서는 수급이 들어올 자리죠, 보면. 자, 시간에서 한번 볼까요? 시간, 어이구, 올렸네, 얘들아. 0.27로 해서 200원 오른 73,200원, 73,200원으로 해서 이런 부분의 수급에 대한 부분이 바짝 당겨주는, 네, 그런 어떤 모습을 많이도 좀 보여주고 있다. 뭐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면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자, 일봉에서 하단선에서 수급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어떤 확률이 많기 때문에 뭐 이런 어떤 상황에서는 주가에 있어서 다시 한번 좀 반등에 대한 부분이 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자, 보면 미 증시를 보면 역시 미 증시는 정말 어떤 부러울 따름입니다. <laughs> 부러움은 지른 건데 보면 요즘에 생각하면 또 그런 어떤 부분이 돼요. 저는 지금까지 주식을 2004년도부터 하면서 후회한 적이 없는데, 후회 안 합니다. 근데 야, 아파트 가격이 저렇게 오르는 거 보니까, 야, 2004년부터 부동산을 했으면 내가 이렇게 안 살 건데 <laughs> 이러던. 야, 참 허구한 날 그 많은 기회를 다 놓치고, 그죠? 근데 좋은 기회가 올 겁니다. 우리 시장은 너무 저평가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저점에서 다시 뭐 우리의 카카오뱅크 뭐 충분히 좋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자, 94,400원의 하락선에서 바닥권에서 형들아, 이런 어떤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재반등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 거래량에 대한 부분도 보면 이런 어떤 최저점 다시 올리다가 최저점에서 다시 한번 올릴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월봉과 주봉과 일봉에서 다시 한번 주가에 있어서 다시 한번 터닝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좀 과도하게 좀 빠졌습니다. 과도하게 빠진 것만큼 반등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카카오뱅크의 어떤 까은 충분히 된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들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카카오뱅크가 아주 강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 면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